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예전에는 공공식당이라든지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지명수배자 명단이라고 해서 포스터가 하나씩 붙어 있었습니다. 범죄자들을 보았으면 신고해달라라는 의미에서였죠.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범죄자들에게 조금은 이득이 되는 제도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자수라는 제도입니다. 이 자수라는 제도는 자기의 죄를 스스로 인정을 하고 경찰이라든지 수사기관에 가서 스스로가 죄를 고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스스로 고백한다면 그 혜택으로 자기의 죄가 조금은 감명되거나 심지어는 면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제도를 둔 이유가 범죄자들을 양성해 나가고 더 많은 범죄자들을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범죄를 근절하고자 하는 제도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꼭 죄를 처벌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사실 그 어떤 말씀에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사십이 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진다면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치 우리를 완전히 포기하신 분 같이, 정말 나를 쓰레기 취급하고 죄인 취급하고 나를 폐물 취급하는 것 같은 그러한 인상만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예레미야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심판을 내리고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들의 죄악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우리들의 행위를 조사하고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영적 자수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죄를 스스로가 인정을 하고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사십일 절 말씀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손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진실된 회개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돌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절 이후에도 보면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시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때까지 끝까지 눈물로, 간절함으로, 절박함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 기억을 하고 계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 지금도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절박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마음과 손을 들고 우리의 모든 심령을 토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금 승리로 이끄실 놀라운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심을 믿고 오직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마음 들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이 주신 참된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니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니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